고성능 성인용 전기 스쿠터, 편안한 좌석, 육백더블유 모터, 텐에이에이치 배터리, 삼십일 마일 범위, 이십팔 엠피에이치 최고 속도, 이십사만 천사백 원, 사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고성능 성인용 전기 스쿠터, 편안한 좌석, 육백더블유 모터, 텐에이에이치 배터리, 삼십일 마일 범위, 이십팔 엠피에이치 최고 속도, 이십사만 천사백 원, 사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고성능 성인용 전기 스쿠터, 편안한 좌석, 육백더블유 모터, 텐에이에이치 배터리, 삼십일 마일 범위, 이십팔 엠피에이치 최고 속도, 이십사만 천사백 원, 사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고성능 성인용 전기 스쿠터, 편안한 좌석, 육백더블유 모터, 텐에이에이치 배터리, 삼십일 마일 범위, 이십팔 엠피에이치 최고 속도, 이십사만 천사백 원, 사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고성능 성인용 전기 스쿠터, 편안한 좌석, 육백더블유 모터, 텐에이에이치 배터리, 삼십일 마일 범위, 이십팔 엠피에이치 최고 속도, 이십사만 천사백 원, 사십칠 퍼센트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